안녕하세요. 여러분, 환영합니다. 이 비디오에서는 razer kraken 헤드폰의 마이크를 테스트할 것입니다. 그럼 테스트를 시작해. 지금 저는 보통 볼륨으로 말하고 있습니다. 여우가 부두를 뛰어넘습니다. 그녀는 해변에서 조개를 팝니다. 피터는 종이 한 팩을 집어듭니다. 나무 더미가 나무를 얼마나 던질 수 있을까요? 지금 저는 조용히 말하고 있습니다. 여우가 부두를 뛰어넘습니다. 그녀는 해변에서 조개를 팝니다. 피터, 종이 가방을 집어듭니다. 나무 더미가 나무를 던질 수 있을까요? 마이크가 거리 소음을 잘 잡는지 살펴보겠습니다. 여우가 부두를 뛰어넘습니다. 그녀는 해변에서 조개를 팝니다. 피터는 종이 한 가방을 집어듭니다. 나무더미가 나무를 얼마나 던질 수 있을까요? 괜찮나요? 그리고 이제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종이 한 가방 집어듭니다. 나무더미가 나무 얼마나 던질 수 있을까요? 여기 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 와서 너무 신나요. 종이들을 가져가세요. 척척을 어떻게 채우는지. 그리고 들으실 수 있듯이 좋은 마이크지만 거리 소음을 차단하지는 않아요. 그래서 사용하고 싶다면 거리에서는 아마도 그게 가장 좋은 건 아닐 거예요. 그게 다예요. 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를 남겨주세요. 우리에게 정말 중요해요. 나중에 봐요.